라온누리 캠핑카 리모델링 차량입니다. 스타제트 오프로드 차량이고 무버 장착을 했고요. 앞에 보관함을 옮겨서 에어컨을 설치하고요. 에어컨 실외기, 가스통 설치하고 상부 보관함 또 하나 설치 또 했습니다. 그 다음에 블랙박스 설치를 하고 아웃트리거 설치하고요. 어닝 설치하고요. MT 타이어가 멋있죠? 외부 샤워기 하고 바깥에 제리캔 무시동 히터 기름 탱크 설치했습니다. 배관 빼갖고 안쪽으로 저기 보면 펌프가 보이죠. 그 다음에 이쪽에 요게 보일러 통입니다. 보일러, 온수 보일러 이렇게 해갖고 안쪽으로 깔끔하게 매립이 돼 있어서 안쪽에서 보일러를, 온수 매트 보일러를 사용할 수 있게끔. 아무래도 상부가 팝업 있다 보니까 춥고 덥고 하겠죠. 그런 것 때문에. 그래서 안쪽에 잠깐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끼고, 그러면 이제 태양광 설치를 해서 충전을 할 수 있게끔 이건 인버터 스위치, 인버터 따로 개별로 해놨고, 그러면은 블랙박스 장착을 해갖고 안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 전동 스위치, 전동 발판 설치하고요. 바닥 필름 난방을 설치했고요. 필름 난방, 이쪽에는 무시동 히터 설치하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자, 냉장고도 DC 냉장고 120리터 설치하고요. 에어컨 흔들리지 않게 위아래 교수건을 다 하고, 뒤쪽에는 뭐 매트부터 그대로 있는 거죠. 뒤쪽으로 한번 가보면 앞쪽에는 또 테레비가 32인치 테레비, 삼성 테레비를 설치했고요. 물론 태양광 옆에 스카이라이프가 설치가 돼 있고, 전체적으로는 깔끔하죠. 그리고 저쪽에 플러그 옆에 보면은 보이시죠? 되게 어두운가요? 이게 온수 매트 사용할 때, 보일러 사용할 때 꽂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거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래서 내일 출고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 라온누리 캠핑카였습니다.